경남 거제의 한 시내버스 터미널에 버스가 들어옵니다. 그런데 버스가 제 위치에 멈추지 않고 승하차장에 승객들이 앉아있던 의자를 덮칩니다. 이 사고로 중학생 15살 이모 군이 버스에 치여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의자에 앉아있던 40대 남성과 50대 여성도 다쳤습니다.
옆길에 좀 보고 있다가 버스가 갑자기 그러는 바람에 그랬거든요. 그 앉아있는데 어찌 피깁니까?
경찰은 61살 버스 운전자가 브레이크 조작을 잘 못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턱을 넘어서는 과정에 기사분이 어떤 이 브레이크 페달을 놓쳐가지고 브레이크를 제대로 제동장치를 못 해가지고 사고가 난 게 아닌가.
버스 정차구역과 승하차장을 구분해 높여둔 턱이 있었지만 무용지물이었던 겁니다. 거제 터미널 턱의 높이는 10.5cm로 인근 지역 터미널의 턱 높이 18cm보다 크게 낮습니다. 버스 업체 측은 사망사고가 나자 뒤늦게 터미널 시설물을 보완하기로 했습니다.
제 차가 이제 앞으로 더 이상 못 나갈 거. 앞에 뭐 바오배우 술 찾아서.
앞서 3일에는 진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승차권을 사러 가던 70대 할아버지가 하차장으로 들어가던 버스에 치여 숨졌습니다. 보행자와 승객, 버스가 뒤섞이는 통행 구조 때문에 5월에도 같은 터미널에서 80대 할머니가 숨지는 등 버스 터미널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KBS뉴스 손원혁입니다.